달하는 돈을 뜯어내기 위해 벌인 인질극입니다. 트럼프는 체포구금 사태 이후에도 사과 한마디 없이 이 돈을 현금으로 선불로 내놓으라고 협박질을 해대고 있습니다. 심지어 에이펙 불참 가능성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속셈은 뻔합니다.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에 서명했는데 한국은 왜 안 하냐? 윤석열이었으면 진작에 서명했을 거다 라는 식으로 이재명 정부를 압박하고 흔들려는 것입니다. 이런 미국을 동맹국이라 할 수 있습니까? 완전히 노예 동맹 아닙니까? 트럼프가 에이펙은 참여를 하, 안 하겠다면서 시월 말 방한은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고도 사과 한마디 하지 않은 자가 도대체 무슨 낯짝으로 한국에 오겠다는 것입니까? 미국의 강도적인 노예협정에 이재명 대통령의 서명을 받아내려고 방한하려는 것 아닙니까? 트럼프가 우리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를 해도 모자랍니다. 사과 한마디 없는 트럼프가 이 땅에 들어오는 꼴을 절대로 볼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일제 치하에 삼십육 년 동안에도 우리 글, 우리 말, 우리 역사와 우리 민족을 지켜냈습니다. 일제의 지배와 수탈에 맞서 싸워 독립을 이뤄낸 위대한 자주독립 국가입니다. 지금 미국이 우리를 얕잡아보며 이런 짓을 벌이는 이유는 우리나라를 자신들의 식민지 속국쯤으로 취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학생들은 제이의 독립운동이라는 마음으로 우리 국민 불법 체포구금 사과하는 트럼프의 방한을 막아내고 불평등한 대미투자 강요를 규탄하는 강력한 투쟁을 벌이기로 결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대사관 앞에서 농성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미대사관 앞 대학생이 농성장을 꾸리니 경찰들이 강제로 해산을 시켰습니다. 미국이 지금 대학생들의 목소리를 경찰을 앞세워 막고 있습니다. 헌법이 집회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는데 경찰은 집시법을 들먹이며 대학생들을 강제로 팔다리를 들고 단추들이 끊어지고 신발이 다 벗겨질 정도로 폭력적으로 이격시켰습니다. 그 과정에서 함께 응원해 주시던 시민분까지 강제로 끌고 이격시켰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가, 이 나라의 경찰이 누구를 보호하고 있단 말입니까?
자주독립 국가에서 미국의 부당한 요구와 협박에 맞서 싸우고 투쟁을 벌이겠다는데 감히 주권자의 목소리를 폭력으로 가로막다니 분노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로써 미국이 우리 주권자들의 목소리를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주독립 대학생 농성단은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계속된 투쟁으로 농성단을 기어코 확보해낼 것입니다. 농성 기간 동안 대학 내에서 미국의 주권 침탈, 경제 수탈의 실상을 알리고 학생들의 여론을 모아낼 것입니다. 기자회견과 국회의원 간담회, 광장 연설회, 범국민 서명운동과 미국 상품 불매운동 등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미국을 강력히 압박하겠습니다. 또한 대학생들이 미국에 맞서자는 여론을 모아 십일월 일일 촛불광장에서 자주독립 시국선언대회를 열겠습니다. 오늘 밤 아홉 시에는 미국 대사관 앞 광화문 광장 농성장에서 기자회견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 촛불 이후에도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주권자 국민 여러분, 우리 자주독립 대학생 농성단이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위대한 주권자 우리 촛불 국민 그 존엄 앞에 미국이 무릎 꿇게 만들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국민 불법 체포구금 사과하는 트럼프 방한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트럼프의 날강도적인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강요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